이 점 삼 절 양적 변수 하나에 대해서 변동을 다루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배운 것은 양적 변수가 하나 있을 때 거기서 이제 그 양적 변수가 있으면은 뭔가 이렇게 어, 분포를 가지지 않겠습니까? 어떻든 뭐 이렇게 이렇게 그럴 때 어, 이 그 두 개의 요약 통계량 평균과 중앙값은 뭐냐면 데이터가 퍼져 있는데 이 중심이 어디쯤이냐, 평균이든 중앙값이든 그거 말하는 거죠. 이 중심이 어디쯤이냐, 이 중심이. 이걸 얘기하는 것이 이제 그, 어, 이 평균과 중앙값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이 중심에 대한 축도 이렇게 말합니다. 중심. 중심이 얼마나 될까 이렇게. 그런데 이 중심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것 못지않게 이 그 데이터가 얼마나 퍼져 있느냐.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뭐 얼마나 퍼져 있냐 이거지. 이렇게 얼마냐. 이렇게 퍼져 있느냐. 어, 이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은 그 미국의 이 그 디모인이라고 하는 도시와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두 도시거든요. 이 두 도시가 어디 있냐면 어, 여기 보시면 그 이 디모인 도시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륙 지방이죠. 내륙 지방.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해안가지 않습니까? 해안가. 그런데 이 두 도시에 보면은 그 어떻습니까? 위도는 위도는 비슷하지 않습니까? 비슷하지. 그런데 이 샌프란시스코는 이 그 태평양 영향을 받아서 온도가 이제 그 급격히 변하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이 내륙은 이제 이 그 바닷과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 온도의 변화가 극심합니다. 그래서 이 두 지역이 그러니까 평균 이런 것은 이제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러나 어, 이 온도의 차이가 굉장히 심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 여기서는 더울 때 엄청 덥고 추울 때 엄청 추운 거죠. 반면에 여기는 이제 그 이 뭐죠? 해양성 기후래 가지고 어, 그렇지 않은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와 같은 것을 어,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표현할 것이냐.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그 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어, 이십일 년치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 이제 이 샌프란시스코하고 디모인하고 보면 어, 이게 이제 그 기온은 어, 화씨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화씨로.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어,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디모인은 평균이 어, 오십삼 점 구오, 그러니까 한, 한 여기쯤 되겠죠. 여기쯤 대략. 음. 그다음에 샌프란시스코도 오십삼 점 구오칠, 평균이 여기쯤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럼 어떻습니까? 평균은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평균은. 자, 그런데, 어, 여기는 이제 그 샌프란시스코는, 어, 우리가 여기가 그 뭐 추울 때 되면은, 음, 여기가 얼마쯤 될까요? 한 사십팔 도 정도 될까요? 사십팔 도? 사십팔 도. 이거를 섭씨로 환산하면, 섭씨로 환산하면, 어, 사십팔에서, 어, 삼십일을 뺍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십육이겠죠? 십육. 그렇죠? 십육이니까 여기다가 이제 구분의 오를 곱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대략 뭐, 한 뭐 얼마 될까요? 한 팔, 구 도 될까요? 팔, 구 도? 팔, 구 도. 그러니까 아주 추울 때 돼봐야 팔, 구 도죠. 그러니까 얼음을 그리지 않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아주 뭐 더워봐야 뭐 육십 도 근방이니까 이거 계산해 보면 뭐, 뭐 이십 도 채 될까요? 뭐 아무튼 뭐, 어, 굉장히 이제, 어, 온화한 거죠. 어, 이게 사월 달인데, 사월 달. 반면에 이 디모인시는 추울 때는 여기 거의 뭐 영하 영 도까지 갑니다. 봄인데. 여기는 어떻게? 엄청 더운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평균만 비교하기는 어려운 거죠. 어, 그렇지만, 어, 우리가 일단 이제 그 이 계산을, 어, 이십일 년 동안에, 음, 이 두 도시가 있는데 이 데이터를 가지고 평균 중앙값 계산하고 하는 거를, 어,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이걸 하려면, 음, 여기에 대해 새로 이제 그 구글 시트를 하나 열어야죠. 그죠? 구글 시트를. 그래서 구글 시트를 엽니다. 이렇게. 그래서 새로운 이제 그, 음, 빈 시트를 하나 엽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데이터는 어떻게 해요? equal import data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음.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이제 뭐, 음, 붙여넣습니다. 이렇게. 음, 음, 여기서. 음. 여기 보면 맨 앞에 이런 거 있으면 안 되죠. 이런 거. 음. 음, 잘못된 문자 들어가면, 음, 실행이 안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데이터는 이제, 어, 불러드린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연도가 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그리고 디모인과 샌프란시스코 사월 십사일의 평균 기온입니다.
그런 다음에 어, 이 평균을 구하려면 어, 자, 이거 할 때 그 설명을 위해서 음, 이렇게 이제 아이고 이거를 저렇게 놔서 옆에 보면서 하는 게 더 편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비 이십사 셀이니까 여기죠? 여기다 여기다가 이퀄하고 average 이러면 이제 추천을 해줍니다. 자기가 average 어, 비투에서 비이십이 그거 맞죠? 어, 위에 이제 오렌지색 선도 있고 클릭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오십삼 점 구오 나왔죠. 그 다음에 그 어, 중앙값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퀄, 이것은 이제 median이죠. Median, median, median. 어, median 어디부터 하냐면은 위에서 어, 여기는 셀이 어, 어, 여기, 여기죠. 그죠? 비투부터 시작을 해서 콜론하고 어디까지요? 여기 이십이까지죠. 응? 아이고, 에러가 났네요. 음. 여기 다 잘못했네요. 음, 비투부터 비이십이. 음, 됐죠? 그리고 엔터를 치면 됩니다. 그럼 오십사 점 칠 똑같죠? 그런 다음에 이쪽에 할 때는요, 어, 요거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클릭, 어, 끌어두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어, 여기에 계산 어떻게 됐냐? 그러면은 씨투에서부터 씨이십이죠. 요거를 더블 클릭해 봐도 됩니다. 씨투에서부터 씨이십이. 그렇죠? 음, 계산이 잘 됐죠? 그 다음에 뭐, 어, 빠져나오고요. 요것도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면 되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계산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요즘에는 이렇게 어, 도구들을 잘 이용해서 계산해야 됩니다. 데이터를 뭐 계산기 입력하고 계산하고 어, 이런 거를 하면 안 되는 세상이 된 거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금방 이제 한 것처럼 그 이 두 도시의 이 두 도시의 어, 이 그 평균에 대한 거는 우리 금방 뭐, 어, 뭐 봤죠? 거의 같죠, 그죠? 음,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어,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어, 이 그 금방 위에 점도표 본 것이 매우 다르죠. 샌프란시스코는 그냥 뭐 이렇게 중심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반면에 디모인은 어떻게? 굉장히 넓게 퍼져 있죠. 어, 사월이면은 이제 봄입니다. 그죠? 추운 때 뭐 거의 영하 가깝게 추운 거죠. 더울 때는 뭐 엄청 이제 뭐 이십 도 넘는 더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디모인시는 디모인이 훨씬 퍼져 있는 거죠, 많이. 그렇죠? 이 샌프란시스코보다. 그래서 더 큰 변동을 가진다고 우리 말해요. 그러면 이와 같은 거를 어떻게 그럼 측정하느냐? 통계학에서는 이 표준 편차라는 것을 측정합니다.
자, 이 표준 편차 어떻게 계산하고 비교할까요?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편차를 알아야 되겠어요. 편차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데이터가. 그럼 이제 먼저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 평균을 구합니다. 평균을. 그리고 얘가 이제 x bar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데이터가 이 x bar랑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할 때 이 거리는 x 빼기 x bar가 되겠죠. 요게 바로 편차입니다. 이렇게 편차. 편차. 그래서 어 이렇게 x바보다 큰 쪽에서는 편차가 양수가 되죠. 양수. 이쪽은 뭐가 되겠습니까? 편차가 음수가 되겠죠? 음수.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평균보다 크면은 양수, 또 이제 작으면 음수가 됩니다. 근데 편차를 모두 더하면 영이 됩니다. 자, 왜 그런가 볼까요? 우리가 그, 어, 이 시그마 x 빼기 x bar 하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해요? 모든 데이터 더하겠죠. 그런데 요것은 이제 이 그 뭐죠? x의 모든 더하는데 x바는 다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요건 어떻게 계산되겠어요? 시그마 x가 되겠고 마이너스 시그마 x바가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있는 시그마 x바는 어떻게 한 겁니까? x바는 요거는 이제 시그마 음, n분의 x가 한 거 아니겠습니까? 시그마. 그렇죠? 이런 거죠. 그죠? 음, 그러면은 이 똑같은 거를 몇 번 더해요? n번 더하죠. 그러니까 얘는 뭐랑 똑같아요? 시그마 x는 요거는 n번 더하니까 얘는 그냥 음, 시그마 x를 n번 더하니까 어 요거 요거 n번 더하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시그마 x예요. 시그마 x. 그래서 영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수식으로 그런 거고 어, 조금 있다가 이제 뭐 계산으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그런데 이 표준 편차는 모두 제곱했잖아요. 그렇죠? 어, 우리가 제곱하면 어떻습니까? 여기 요 거리가, 거리가, 거리가 제곱하면 엄청 이제 그 뭐 커지죠, 그죠? 그래서 어, 이, 이 제곱해서 어, 이 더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n 빼기로 나누는데 다시 제곱근을 취합니다. 어, 그러니까 제곱한 것은 나중에 풀어주고 이 더해준 것은 그 개수만큼 나눠주는데 n으로 나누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이제 왜 그러냐면 음, 이유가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요 n 빼기로 나누는 이유는, 자, 생각을 해봅시다. 음, 가장 간단한 경우 그냥 두 개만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 두 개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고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서 평균은 요 가운데 있겠죠. 평균은. 그렇죠? 평균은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데 편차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어, 이 편차가 두 개를 더하면 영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x 첫 번째 거 빼기 x bar, 두 번째 거 빼기 x bar 하면은 어, 이 하나만 결정되면 나머지는 어떻습니까? 나머지는 자동 결정되죠. 그럼 자유로운 건 몇 개예요? 자유로운 거 개수. 이거는 두 개가 아니고 하나죠. 마찬가지로 요게 이제 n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모두 합하면 영이니까 자유로운 것은 n개가 아니고 n 빼기 한 개예요. 그래서 그걸로 나눠주는 겁니다. 어, 이거보다 뭐 더 이제, 음, 더 자세하게 이해하고 그러려면 이제 뭐 분포랑 관계되는 건데, 어, 나중에 이론 통계를 더 배워야 되겠습니다. 어, 아무튼 그 우리가 이러한 그 계산들은 어, 이 그 도구를 이용하면 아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뭐 아래서 해볼 건데요. 자, 이 표준 편차도 기호가 다릅니다. 일단 그 우리가 모집단에서 계산할 일은 많지는 않은데요. 모집단은 모든 데이터 알고 있는 경우죠. 그때는 이제 시그마로 표현합니다. 시그마. 근데 우리는 주로 이제 그 표본에서 할 겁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 S인데 이 공식은 이제 그 표본에서 계산한 공식입니다. S로 할 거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과정을 이제 어, 따라 해볼 건데요. 음, 저기서 음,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다가 어, X라고 쓰겠습니다. X, X. 그죠? 있는 대로. 그리고 X는 지금 이제 그 디모인시에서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복사를 합니다. 복사를 해요. 이렇게 복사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다음에 어, 붙여넣기 합니다. 이렇게 붙여넣기. 응? 이거 뭐 이상 떴네. 응? 아, 이거 뭐 자꾸 이러네요. 음, 그러면 뭐 좋습니다. 뭐 컨트롤 V 하겠습니다. 이렇게. 음, 전에는 안 그랬는데 떴네요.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X죠. 그 다음에 어, 우리는 평균은 얼마입니까? 어, 이게 평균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것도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로 복사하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아, 이거 뭐 잘못됐네요. 음, 여기다가 그냥 뭐 쓰겠습니다. 오십삼 점 구오이 뭐, 뭐 그냥 뭐 그 이상까지만 해볼까요? 음, 그렇게 음, 복사를 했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음, 밑으로 쭉 가면 복사가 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죠? 복사 됐어요. 여기는 뭐냐면 어, 평균이죠. 평균. 평균은 우리가 어, mean 이럽니다. mean, mean. 그 다음에 편차를 구해야 되겠죠. 편차. 편차는 x 빼기 어, 편이 평균이죠. 이렇게 평균. 여기다가는 equal 해서 앞에 있는 x에서 마이너스 뒤에 걸 빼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엔터 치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자기가 알아가지고 계산해 줬는데 밑에 똑같은 계산을 비슷하게 하려면 이렇게 끌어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음, 여기서 음, 이 편차들의 합을 해볼까요? 어, 편차들의 합. 어, average 해가지고 합하는 거죠. 그렇죠? 지투에서부터 지이십이까지. 그래서 엔터키를 치겠습니다. 이렇게. 어, 여기 보면 영 점 영영영팔공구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소수점 네 자짜리밖에 안 했죠. 그래서 약간의 오차가 있습니다만 이게 바로 뭐냐면 음, 이 편차의 합입니다. 거의 영이 나왔죠. 합. 그 다음에 편차의 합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여기다가 x 마이너스 mean 얘를 제곱해라 그랬죠. 그렇죠? 음, 타이핑 잘못됐네요. 음, x 이것을 제곱합니다. 이렇게, 그죠? 제곱. 음. 그러니까 equal 어, 이거를 어떻게 해요? 음, 뭐 제곱 이렇게 이렇게 제곱. 음. 그래서 다시 제곱한 겁니다. 이렇게 제곱. 제곱을 이렇게 제곱. 그 다음에 편차의 합인데 이거는 뭡니까? 이 제곱의 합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이거는 sum 가로 열고 에이치 투에서 이거 맞죠? 이렇게. 그래서 됐어요. 제곱의 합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뭐 하라고 그랬어요? 제곱의 합을 했으면 여기다가 루트를 취하라 그랬죠. 어, 루트를 취하는 거는 어, 함수 이름이 어, square root입니다. 이렇게 괄호 해놓고 어떤 거요? 여기 있는 거를 루트를 취하라는 거죠. 루트를 취. 그래서 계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십구 점 사이구 나온 거죠. 사십구 점 사이구. 그 다음에 음, 아, 여기다가 제곱을 한 거를 어떻게 해요? 음, 합하고 어, 잠깐만, 이거 제곱의 합이죠. 어, 합인데 어, 잘못했네요. 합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공식이 나누기 어, 아, 여기 말고요. 이건 말고요. 여기 보면 요 구할 때 루트를 그냥 취하면 안 되죠. 어, 잘못했네요. 어, 뭐야. 자, 여기 됐는데 요거를 그냥 루트 취하면 안 되죠. <coughs> 나누기 총 데이터 개수가 스물한 개니까 하나를 빼서 <coughs> 이십으로 나눠야겠죠. 그래서 <coughs> 십일 점 공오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coughs> 이론적으로도 구할 수 있어요. 에스티디 <coughs> 얘네들의 <coughs> 표준 편차 어떻습니까? 계산이 같죠? 아, 기침이 해서 재채기 되는데 죄송합니다.